안녕하세요. 전 롬마이라고 합니다. 전 다크라이랑 같이 이렇게 일하고요. 이거 하다 말았어요. 일단 전 키드 코브라 주로 사용하고 오늘은 Arms 찍어볼 거예요. 그리고 다크라이 찍을 때 목소리가 똑같을 수도 있는데 그때 다크라이가 말하기 싫다고 제가 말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목소리가 똑같아요. 그리고 Arms 오늘 처음 해가지고 이거 못해요, 저. 그러니까 일단 제가 그랑프리 조금 해봤고 연습하는 거 다 생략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처음 해보는 거고. 킹코브라. 그가 Arms 그랑프리 이제 곧 개막합니다. 오, DNA맨이군요. DNA? 신기해. 그럼 펀치! 펀치 날리겠습니다. 전 코브라고요. 쟤는 DNA 같네요. 주먹이 다 무슨 스프링이야? 전 버티고를 주로 사용하고요. 타고 잡아버리기. 처음부터 잡아야 돼요, 이건. 어디 타? 키드 코브라가 팽이에서 유리해요. 일단 팽이 좀 타겠습니다. 어우. 저거 잡아버리는 게 좋아요. 응? 그냥 죽여버렸네, 잡기로. 잡기가 여기선 너무 좋아요. 쫙쫙 늘어나네. 팽이에서 떨어지지 않고 그냥 주먹으로 잡아주고 팽이 다시 타버리기. 점핑, 불주먹, 점핑, 불주먹, 점핑, 불주먹. 오케이, 팔 하나 부러졌고, 그럼 이렇게 불주먹 날려주시고 또 잡아주시고 팽이 다시 타고. 아, 맞다. 필살기 세레머니 안 했네. 어제 퍼펙트 나왔고요. 네? DNA 그냥 날아가네. 코브라 탔고요. 메카니카.
오늘은 그랑프리 깨는 걸 목표로 할 거예요. 전 다른 유튜버들처럼 현질 안 하고요. 아, 잡혔다, 씨. 근데 잡는 데미지는 내가 더 세네. 아, 쟤 부숴먹고 싶은데 저거. 왜 부숴볼게. 오, 저놈이 필살기를 채우고 있나? 그럼 나도 채워야지. 룰룰룰룰 막아야 되는데. 우와, 지 필살기 데미지 무지하게 아프네. 그럼 내 주먹도 무지하게 아프지. 점핑 파이어! 불꽃. 아, 저 실피. 오케이, 주먹. KO. 응, 로봇 부숴버리기. 자기가 맞은 것도 아닌데 얼굴 이상해진 거 보소. 자! 점핑 파이어! 일어나면 잡아버리기. 점핑 불장전. 오, 안 맞았어. 그러면 잡아. 오, 팔 부러졌고. 저렇게 되면 진짜 아파 죽는다. 체력 채워야죠. 넌 체력 채울 자격 없어. 가버려. 잡아주고. 응, 한 칸 남았네요. 그럼 뭐냐? 필살기다. 오, 저걸 버텨? 와씨. 쟨 전기 타입인가? 네! 와, 저걸 피했어. 와. 오, 저거 맞았으면 어쩔 뻔했냐. 맞았네요. 화가 나다! 잡아버렸고요. 이겼습니다. 자, 또 이겼고요. 롤라팝? 롤리팝? 롤라팝? 왠지 캔디처럼 생겼네요. 펀치! 응? 배구 게임인가 보죠?
저 머리가 주먹인 놈은 왜 마지막에 화를 내냐? 일단 이렇게 펀치가 날아가 주시고, 살려야 돼. 아우, 1점 먹겠다. 일단 저렇게 날려주네요. 오케이. 아, 진짜 빡치겠네. 저 배구 자신 없어. 아, 저 날려왔네. 저거 왜 끝까지 안 내려가? 날라가! 제발 좀! 가버려! 좀! 안 돼! 안 돼! 이번 판 좋네요. 자, 제가 한 번 더 말하지만 저 오늘 처음입니다. 이상하게 생겼어. 아우. 잘못하면 지겠는데? 오케이, 1점. 첫 1점. 화가 난다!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겠습니다. 똑바로 아니에요. 진짜 초집중, 초집중. 저 왜 계속 뒤로 가냐? 오케이. 1점만 더 주면 내가 진다. 아씨. 그랑프리에서 떨어졌네요. 졌으면 한 판 더 해야지. 배구 저놈 잘해가지고. 제가 천방을 때려야 돼요.
이렇게 이번 판 이길 수 있습니다. 선빵 중요하다. 오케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진짜. 이렇게 날려주시면 이겼어. 이겼어. 이겨, 이겨, 이겼어. 세게. 네 번째. 저 엄마 맞나요? 마스터 모미? 이상하게 생겼어. 이렇게 하면 저기에 딱 쳐박아 줘야 되는데. 이렇게. 오, 쟤 한 방에 3개 날아가는 거야. 아, 저 자식이 내 몸을 날려먹었구나. 이 몸도 날려먹어야지. 응? 따라와. 따라와, 이 자식아. 오케이, 트램폴린. 들어가서. 응, 장 죽어버렸고요. 스토마미. 붕대 같네요, 붕대. 응, 트램폴린 아직도 뚫려 있고요. 이렇게 되면 불꽃 파워를 계속 갖게 돼요, 제 거. 오케이, 필살기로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싸우는 거 잘하고 배구 못합니다. 이거는 기본 캐릭터 스프링맨이네요.
저는 불꽃 속성 부메랑이네요. 난 불꽃 속성 핵주먹이고. 불꽃. 잡아버리고, 날려버리고. 일석이조. 봤죠? 뜨거운 타입. 하늘에서 잡아야 세야 될 텐데. 이 자식이 피했어. 어디서 힘을 모으고 있어? 날 날려버렸어? 와, 불꽃 타입 아니고 바람 타입이네요. 막고 있다가 확 풀어버리면 잡힐 수밖에 없는데 쳐냈어요, 저놈이. 오우씨야, 이거 지겠다. 오, 피해. 막아주세요. 아씨, 이번. 불굴의 주먹! 어디서 튀어나온 용기냐? 내 마음속에서 불꽃처럼 튀어나온 용기도다. 날려버리기. 막았고, 싸다고 막아주다가 잡아버리고, 날려버리고, 폭탄이면, 잠깐만, 폭탄 위치 불안정함. 아씨, 잡혔다. 어우씨. 간판에 비싸게 쓸 거예요. 이번엔 네가 날라갔어. 세레머니 그런 거 안 할게요. 그냥 날려버릴게요. 이번에 제대로 맞았죠?
날려버렸고요. 퍼펙트 한 방도 안 맞죠. 이겼습니다. 6번째 시합 농구 같네요. 닌자라, 닌자라. 잡아야지 저기 들어가는 거구나. 아, 잡기 하면 또 써줘. 그냥 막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안녕하세요. 잡아줍시다. 넣어버리고요. 안 들어갔어? 아씨, 넣어줬다. 응, 너 안 들어갔어. 들어가자. 일어나면 또 잡아주고. 일어나면 또 오, 막아. 어씨, 잡혔다. 아, 들어갔어. 아씨, 잡혔다. 10점 경가버렸죠. 오락실에서 전 농구 게임만 합니다. 이겨버렸고요. 바로 7시합으로 트윈테일. 오케이, 처음부터 잡아버리기. 그 다음에 또 잡아버리기. 퍼펙트 나오면 한 방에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퍼펙트 날려볼게요. 잡기 하면 퍼펙트가 그냥 나와요. 지금처럼 말이죠. 한 방만 더 치면 되겠네. 어씨, 안 맞았다. 아, 아깝네. 아씨, 쭈르게 맞는다. 오, 쟤 계속 주먹을, 이거 잡기를 쳐내, 그냥. 이렇게 한 방에 죽을 놈이. 날려줬고요.
머리카락으로 날렸네 방금? 난 내 주먹으로 널 날려버릴 거야. 아, 네가 뭔데 날 때려 패. 막아주세요. 안 막아도 되겠네. 가까이 가주세요. 아, 진짜 저렇게 하면 오래 걸리는데. 점프했다가 잡히면 제 놈이 방심을 하죠. 가까이 와 이놈아. 일어나면 또 잡아버리는데 저 또 계속 주먹을 쳐내래. 맞죠? 주먹 계속 쳐내는 거. 맞아. 계속 주먹 쳐낸다니까. 아씨, 죽겠다 이거. 한 번만 진짜 때리자. 오케이. 저 이겼네. 어우. 이겨줬고요. 빨리 넘길게요. 팔샷. 미안민, 면이란 뜻이요. 라면 소녀. 라면 맛있겠다. 어씨, 라면 그릇이네? 맛있겠다. 감히 이 녀석이 아저씨한테 주먹질을 해? 맞을 준비했겠지. 불낼 준비했겠지. 폭탄 맞을 준비됐겠지. 내 주먹에 맞을 준비도 했지. 미안 지옥 1차 갈 준비도 했지. 네, 날려버렸고요. 1라운드가 너무 싱겁게 끝났는데 이거? 와, 오, 제 공중에서 잡아버리기. 공중에서 그냥 펀치. 이번에도 잡아버리기. 날려주고 날아가주면 폭탄까지 맞아주면 내 손에도 맞아주고 날아가 주시고. 오케이, 이겼습니다. 다음 세미파이널. 이거 한 다음에 그 다음이 이거 마지막 파이널인 것 같네요. 나 저 바이든 바크 저거 마음에 안 들어 나. 왜 마음에 안 든다는지 여러분은 다 알고 계실 거라고 믿어요. 저 멍멍이. 저 멍멍이 때문에 전 마음에 안 듭니다. 멍멍이 죽으면 그땐 내 세상. 막상막하의 대전. 하지만 이기는 건 나. 어우, 저 로봇. 저 아기 로봇 어떻게 끝장내줄까? 일단 이겼고요. 로봇 날려겠습니다. 지금 일단 요거 넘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넘어주세요. 이씨 자식이! 저 애기 로봇 죽으면 아, 내 세상 끝났다. 날려주시고. 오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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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폭탄! 오씨야, 겨우 샀다. 바이덴박 지옥행! 자, 마지막 보스가 나올 텐데 파이널은 파이널이네요. 맥스 브라스 Arms 협회 빅보스. 보스 맞네. 잡기 하면 그냥 죽을 것 같으니까 잡기로 가보죠. 잡기 모드 발동.
잡기 모드 또 잡고, 이게 바로 잡기 모드라는 겁니다. 오, 이 자식. 오씨, 몸 부풀으면 세지요. 몸이 부풀면 누구나 세지지. 덩치가 커지는, 저렇게요. 이런 막상 하다 보면 그냥 난리 나 있어. 이렇게요. 한번 잡히면 넌 이제 끝이야. 와, 얘 커졌다. 어우. 저 망할 덩치를 어떻게 없애줄까? 이렇게 없애줄까? 잡기 비결이죠. 이겼고요. 한 판만 더 이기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랑프리 깹니다. 일단 잡아주시고 한번 날려주신 다음에 필살기 정통으로 맞아라. 오우씨, 어우, 왜 이렇게 적게 들어갔어 데미지? 아씨, 커졌다. 와, 방금 데미지 5000 보셨나요? 뚱뚱해지면 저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쟤를 뚱뚱하게 만들면 안 돼요. 바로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기 비결로 없애주겠습니다. 아씨, 뚱뚱해졌다. 아씨, 죽겠네. 아, 졌어? 저 맥스브라스가. 이 필살기 데미지가 완벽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맞죠? 아, 이거 이게 각 나왔네. 바이바이. 오씨, 어야, 바이바이 했는데. 저놈이 체력을 좋아해? 어우, 저 체력 등. 저 등딱지 좀. 오케이, 몸짓 작아졌으면 다시 한번 날려. 한 번 더. 아씨, 뚱뚱해졌다. 그럼 잡아야지. 와, 이겼다. 오, 이겼어. 이겼습니다. 보스 날려주고요. 키드 코브라. 다음으로. 그럼 표창식. 아, 화질이 좀 안 좋아요. 훌륭합니다. 혼잡을 없는 끝내주는 담대로. 오케이.
그럼 우승자 발표고. 저죠. 바로 키드 코브라가. 키드 코브라입니다. Arms 제왕의 자리를 빼앗았습니다. 축하합니다. 키드 코브라. 야, 헤어질 시간? 야, 벌써? 이상으로 Arms 그랑프리 폐막합니다. 오늘은 Arms에서 그랑프리를 끝까지 깨봤는데요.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고, 그러면 안녕.